네, 이번 시간 이제 두 명의 인물을 준비했는데요.
네. 궁합인가요?
맞습니다.
음.
최근에 열애 사실을 공개한 배우 이종석 씨와 네, 가수 아이유 씨의 궁합을 부탁드리려고 합니다.
네. 이종석 씨, 아이유 씨. 오. 음. 이 둘은 있잖아요. 이종석 씨가, 그러니까 둘이 성별이 바뀌었어요.
음,
연애에 있어서 보면요. 꼭 그런 사람들 있거든요. 일반인들도 그래요. 남자가 너무 애교가 많고 여자한테 이제 좀 세밀하게 세심하게 이렇게 잘 챙겨주고 꼼꼼하게 이렇게 해주고 막 이런 남자가 있고, 좀 무심한 듯 무던하게 가는 원래 남자의 스타일이 있고, 둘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 버리면 여자는 오히려 아이유 씨는 좀 무덤덤하게 좀 뭐라 해야지 막 애교 부리고 막 아양 떨고 이렇게 못해요. 좀 무심한 듯한 무던하게 가는 스타일이고, 너무 둘이 똑같으면 또 문제가 되지만 이 둘은 성별이 바뀌었어요.
음.
이종석 씨가 오히려 아이유 씨한테 막 이렇게 아이고 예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는 격이고, 아이유 씨는 뭐 괜찮아 뭐 좋아 막 이런 식이고. 그래서 나는 둘이 서로 성격상 되게 잘 맞다, 사실상 이렇게 보이거든. 그리고 이 둘 같은 경우는 이제 열애가 우리가 이제 올해 해운년이 전에 이제 공개가 된 거잖아요, 어쨌든. 근데 오히려 그 전부터 좀 관계를 지속을 해왔다라고 보이거든. 물론 뭐 열애설이라는 게 갑자기 오늘 연애 시작하면 열애설 팡 터지는 게 아니잖아. 근데 그 전부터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나누고 갔다. 좀 그런 시간이 충분히 있었다. 그 시간을 뒤에 이제 연애를 시작을 하고 들키고 이렇게 됐다라고 보이거든. 왜냐면 둘이 굉장히 신중한 스타일이야. 그래서 왜 우리 보통 뭐, 아, 그냥 뭐 만나다가 뭐, 씨, 뭐 헤어져. 얼마 안 있다 헤어져. 뭐 아까도 연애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냥 만나다가 아, 뭐 하나 아닌 것 같으면 그냥 헤어져. 다른 사람 만나. 이게 안 돼요. 둘 자체는 굉장히 신중한 스타일이고 진중하게 만나는 스타일이고. 그래서 이종석 씨랑 아이유 씨랑 서로가 정말 이런 어쨌든 서로의 관계에서 연애가 아니더라도 그전엔 지인이었을 거 아니에요. 그 지인의 관계였어도 되게 진중하게 갔다. 그리고 연애를 해서도 똑같고. 그러니까 되게 진지하게 간다는 스타일이거든. 그냥 지금 둘만 연애만 해서 끝날 사이가 아니에요. 이 둘은.
아, 결혼까지.
뱉어버렸네. 뱉어버렸어. 그렇죠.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연애만 해가지고 어 뭐 우리가 뭐 보통은 그렇잖아. 다들 뭐 이 나이쯤 되면 연애를 시작해서 뭐 결혼할 상대를 당연히 골라서 연애를 하겠지만 이 둘은 아예 서로의 마음을 아, 이 사람이 이렇구나, 아, 아이유 씨는 이렇구나, 서로가 아, 어느 정도 잘 맞구나. 그리고 아이유 씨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종석 씨 같은 경우도 그렇고 둘 다 굉장히 예의가 바른 사람이거든요. 굉장히 예의가 발라요. 깍듯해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지키면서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사람이 어쨌든 연애라는 걸 공개를 하고 어, 확인을 하고 이제 어쨌든 제가 연애를 합니다 라고 밝혔을 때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 왜 예전에 김연아 씨 편 좀 그랬잖아요. 어, 정말 진중하게 그냥 연애하고 말 거고 그냥 그냥 대충 만나고 알아보는 관계다, 이런 관계는 아니라는 거죠. 이미 충분히 알아볼 만큼 알아봤고 서로를 어, 그리고 연애를 시작했다는 거지. 그래서 결혼까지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언제쯤 얘기가 나올 것이냐 물어보겠죠. 내년에 얘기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
어, 그래요?
네. 모르겠어요. 사주는 지금 안 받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냥 느끼는 기운으로는 내년에 조금 뒤쯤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.
네,
네, 피디님을 할 말 없게 만들죠? 이제 궁합에 대해서는 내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.
네, 맞습니다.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잘 됐으면 좋겠어요.